혈관 나이를 십 년 젊게 만들 수 있다면 어떨까요? 약도 주사도 필요 없습니다. 그 비밀은 바로 단호박에 있습니다. 단호박에는 베타카로틴과 비타민C가 아주 풍부합니다. 베타카로틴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으로 혈관 속의 활성산소를 제거해 혈관벽이 손상되는 것을 막아줍니다. 또한 비타민C는 혈관의 탄력을 유지하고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을 줄여서 동맥경화의 위험을 낮춰줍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단호박은 다른 채소보다 당질 함량이 적당해 혈당 변동이 크지 않으면서도 포만감을 줍니다. 단호박의 영양을 제대로 섭취하려면 껍질째 쪄서 드시는 게 좋습니다. 껍질에 항산화 성분이 더 많이 들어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단호박은 건강식이지만 당 함량이 백 그램당 약 육 그램 정도 되기 때문에 당뇨가 있는 분들은 하루 섭취량을 백 그램 이하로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혈관 건강을 위해서는 하루 백 그램 작은 조각 한쪽이면 충분합니다. 매일 먹기 어렵다면 찐 단호박을 냉동해 두고 아침에 전자레인지로 데워 간식처럼 드셔도 좋아요. 이렇게 꾸준히 먹으면 혈관벽이 건강해지고 혈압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매일 조금씩 젊어질 수 있습니다.